아, 나, 나 근데 바니를 집에 보내는 게 맞거든? 롤 할 때? 근데 아, 얘가 너무 너무 귀여워가지고 옆에다 두고 싶어 계속. 이게 그 저기 강영우 교수님에 의하면은 강아지도 강아지는 결국 짐승이기 때문에 너무 이뻐하면 안 된다 그랬거든. 근데 그게 너무 절제하는 게 좀 어렵다. 애가 너무 애가 너무 너무 이뻐가지고 아, 계속 옆에 두고 싶어 계속. 애가 너무 이뻐서 절제하는 게 좀 어렵다. 애가 애가 너무 너무 이뻐. 그래가지고 이게 근데 너무 이뻐도 너무 이뻐해주면은 강아지는 이제 짐승이기 때문에 문제가 생긴다 그래가지고 너무 이뻐하면 안 되는데 너무 이쁘다. 근데 니네가 봐봐. 근데 너무 이뻐 애가. 내 눈에만 이쁘냐? 애가 너무 이뻐. 하는 그러니까 애가 생긴 건 생긴 거는 솔직히 막 엄청 이쁘게 생기진 않았는데 하는 짓이 너무 이뻐. 하는 짓이 너무 이뻐. 바니 중성화해서 새끼 못 나. 근데 중성화 하는 게 좋은 거 아니야? 무조건 좋은 거 아니야? 인간의 욕심이긴 한데 중성화 안 하면은 저기 병 같은 잔병치레 많이 하고 그런다더만. 어쨌든 짐승이라서 짐승은 짐승의 본능은 번식이기 때문에 발정기 이럴 때 저기 섹스 안 시켜주면은 스트레스 받고 뭐 저기 꽃도장 찍고 그런다던데. 그리고 자궁 저기 뭐야 중성 안 시키면은 강아지 강아지가 암컷 같은 경우는 뭐 자궁 쪽에 뭐 문제 생기고 남 수컷은 애초에 수컷에 이제 본, 번식 번식 본능이 강하니까 수컷은 섹스 안 시켜주면은 존나 발정기 때 심해가지고 스트레스 존나 많이 받아서 중성화 시키는 게 좋다던데. 아니 섹스를 섹스라 그러지 그럼 뭐라 그래 씨발. 교미라 그럴까? 아니 섹스가 뭐 죄야? 섹스가 뭐 잘못된 것도 아닌데 섹스를 섹스라 그러지 씨발 뭐라 그래.
너무 이쁘지 않나요? 나 너무 귀여워.
남아줄래. 널 붙잡던 너의 마지막이 가득 선명해. 멋대로 터져버린 눈물 속에 너 그리고 이렇게 멈춰버린 사랑만 남아서 나를 힘들게 해. 바래진 기억 속 시간
아니 얘가 <laughs> 봐봐, 얘가 <laughs> 존나 존, 존나 얌전한 거 보이지? 아니 <laughs> 내가 옷으로 저기 가려놨는데 그냥 자잖아. 존나 얌전한 거 보이지? 가만히 있잖아 그냥.
내 곁에 남지 못한 날 보내던 너의 마지막이 가득 선명해. 멋대로 떠나버린 차가웠던 나 그리고 이렇게 멈춰버린 사랑.
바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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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니야, 바니, 바니야, 보여? 너 안 보이잖아. 바니야, 너 하나도 안 보이잖아. 야. 아 진짜 너무 너무 귀엽다 진짜.
Yeah. 아무 생각 없이 평소와 같이 보통 사람들과 만나 웃고 말하지. 밤.
되면 티비가 내 유일한 친구고 아침 해가 떠오르면은 그제서야 잠이 들죠. 너무 초라해 now 널 많이 좋아해 now but 네가 떠난 후 파란 하늘 내 눈엔 노랗게 now 무역일 땐 어딨어 아파해요 나 여기 있어.
응? 우리 이피 만기태수 아닌가?
다른 사랑
만기태수 맞으면 진짜 그냥 다 짜던데, 다른 라인 걸리면. 만기태수 맞네? 아, 만기태수 맞는데. 아, 이거 저기 탑 달라고 하지. 아, 제가 요즘에 저기 뭐야 만기태수 유튜브 되게 많이 봐가지고 아이, 아이디 알거든요.
그땐 그랬지.
만기태수 저 사람 저기 옛날부터 하던 근본 유저여가지고, 그러니까 이제 챔프 숙련도는 이제 둘째 치고 게임을 그냥 잘해.
우리 사이 투명하고 깨끗했지. 너도 그래 하면서 왜 그랬지. 날카로운 베이드 사슬에 목이
그 게임을 그 집어 던지질 않아.
좋을 줄만 알았던
그러니까 게임을 막 불편하게 안 만들어.
풀리지 않다는 웬밀 상처만 남아 시려도 헤어지라는 말은 끝까지.
게임을 불편하게 안 만들어.